디자인 이렇게 하시면 백 번 무시당해요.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오늘 다루고 싶은 주제는 디자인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그리고 또 다른 회사에서 일하는 이전 동료들로부터 듣는 디자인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제가 십 년 넘게 업계에서 보고 또 주변 지인들로부터 듣는 인정받지 못하는 디자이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디자인을 잘해서 하는 말은 절대 아니고요. 주제에 맞게 그리고 특히 주니어 디자이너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준비한 영상입니다. 음, 저도 디자인 잘하고 싶습니다. 디자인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는 툴로 디자인을 하려는 것입니다. 디자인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프로젝트가 주어지면 무작정 그래픽 툴을 열고 손부터 움직이는 거예요. 디자인의 결과물은 툴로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 시작점은 아니라는 겁니다. 툴을 엄청 잘 써야 디자인을 잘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런 사람들이 화려한 그래픽을 뽑을 수는 있어도 디자인의 본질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빵이라는 상품을 브랜딩한다고 가정해보면 무작정 툴을 켜고 디자인 작업에 들어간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아이디어를 냈을 것이고 빵과 관련된 그래픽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것도 보여지는 그래픽에 더 집중을 했겠죠. 그래픽 자체는 완성도가 높을지라도 천재이거나 평소에 빵에 깊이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남다른 아이디어의 디자인이 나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디자인을 잘하는 사람들을 옆에서 보면 툴을 켜기 전에 집요하게 공부를 합니다. 수학 공부, 영어 공부가 아니라 해당 프로젝트와 관련된 깊이 있는 공부, 리서치를 하는 거죠. 빵의 역사, 만들어지는 과정, 들어가는 원료, 타사 브랜드 등등 빵과 관련된 다양한 조사를 먼저 합니다. 그러면 자기가 알고 있는 한도를 넘어서 조사한 자료, 그러니까 외부적인 요소들로부터도 아이디어를 내고 더 다양한 시도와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픽의 완성도는 그 다음에 챙기면 되거든요. 툴을 잘 쓰면 시간이 단축되고 표현을 다 잘할 수 있는 장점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본질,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화려한 디자인이라도 그 업계와 맞지 않는다거나 클라이언트가 받아주지 않는다거나 제작이 안 되는 디자인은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디자인 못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 말로 디자인을 하는 것입니다. 이건 아마 업계에서 혹은 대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했다면 무슨 말인지 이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백분 토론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논리정연하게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능력을 앞세워서 디자인을 설명하는 사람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래픽 결과물은 엉망인데 말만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요. 물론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을 잘하는 것과 디자인을 잘하는 것, 둘 중에 디자이너에게 더 중요한 것은 당연히 디자인 능력이 아닐까요? 논리 정연하게 말을 잘하는 것은 디자이너가 아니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디자인의 완성도나 아이디어보다는 말로 어떻게든 자기의 디자인을 설득시켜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자인 결과물이 괜찮고 말로 설명을 잘한다면 정말 좋은 것인데, 장황하게 설명을 먼저 하고 디자인을 보여줬는데 맥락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결과물이라면 앞에서 했던 말들은 그저 디자인을 포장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리뷰하는 입장에서는 말로 디자인을 포장하려는 것이 사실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에 시간을 더 쓰고 완성도를 어떻게든 올리는 방법을 익히는 게 우선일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말이 많은 사람들이 디자인 작업 시간은 또 짧습니다. 차라리 디자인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말로 어떻게든 설명을 해보려고 하면 디자인 결과물이 좋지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어, 리뷰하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줄 것이고 하나라도 더 세세하게 알려주고 싶어 하겠죠. 물론 디자인에 시간을 오래 쓴다고 디자인을 잘하는 것은 또 아니죠. 그런데 그래픽 생성 능력이 뛰어나지 않다면 완성도를 올리는 것이 우선일 것입니다. 디자인을 진짜 잘하는 사람은 아이디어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고 그래픽 작업은 효율적으로 해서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킵니다. 말을 하는 능력은 앞에서 생각한 아이디어와 그래픽을 받쳐주는 역할로 쓰입니다. 선배 디자이너가 그렇게 시안 준비를 하고 설명을 하는데 아이디어가 너무 참신하고 논리적이어서 컨펌하던 분들이 박수를 치며 시안이 채택되는 것을 보았었는데 저 혼자 감탄했던 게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 선배가 저에게 말로 설명을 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조언을 해줬었는데 그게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좋은 아이디어와 훌륭한 디자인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말을 잘하는 능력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좋은 아이디어와 디자인을 먼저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말하기 능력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디자인을 못하고 시안도 늘 통과되지 못하던 디자이너의 조언이었다면 저도 기억을 못하고 있겠죠. 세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소통이 되지 않는 사람이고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겸손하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겠네요. 커뮤니케이션은 디자이너를 떠나 일을 하면 누구나 올려야 하는 능력입니다. 누구나 필요한 전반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아니라 디자인 능력과 관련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시안 리뷰를 할 때 소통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의견을 주거나 수정을 요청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엄청 고집이 세요. 그렇다고 그 사람의 작업이 좋다거나 설명이 설득적이지도 않죠. 그런 사람이 본인의 디자인을 몰라준다고 불평을 하고 결국 퇴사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디자인 결과물이 정말 잘 나왔는데 남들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불평을 하죠. 실제로 디자인 결과물이 너무 고차원적이라 아무도 이해를 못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무도 모르는 고차원적인 디자인이 과연 디자인 쪽으로 가치가 있을까요? 디자인은 분명한 타겟이 있습니다. 사용자, 혹은 클라이언트가 그 타깃이겠죠. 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디자인은 결국 실패한 것입니다. 디자인은 순수 예술이 아니고 상업적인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좋고 더 적절한 디자인을 찾아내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리뷰를 하고 의견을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의견들을 다 무시하고 자기의 디자인을 계속 고집하는 사람들을 본 것입니다. 오히려 시니어 디자이너들이 더 유연성을 가지고 의견을 수렴하더라고요. 디자이너가 아닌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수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놓친 것은 없는지, 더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검토해보는 거죠. 그리고 용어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커뮤니케이션 문제도 있습니다. 수정을 들었는데 다음 시안을 보면 반영이 전혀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어, 피드백을 전혀 이해를 못했던 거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자존심 때문에 혹은 자기가 잘 모르는 것을 보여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또 물어보지 않는 거더라고요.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수정사항의 내용이 이해가 안 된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컨펌하는 사람이나 작업하는 사람이나 둘 다 시간을 낭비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렇게 디자인 잘 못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툴을 먼저 키는 사람, 두 번째 말로 디자인을 하는 사람, 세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디자인을 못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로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도 되돌아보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디자인뿐만 아니라 제가 경험했던 디자인 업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볼 테니까 디자인과 관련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